제가 오늘 게임이 좀 바뀌었다 그랬잖아. 개인기랑 이런 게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룰렛, 뭐 flip flap, step over, 가속이 엄청 바뀌었습니다. 이 가속 붙는 거랑 체감이랑 좀 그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지금. 근데 키 큰 애들로 step over, 룰렛 이런 거는 체감이 안 될 수 있는데 키 작은 뭐 비니시우스나 이런 애들로 한번 써보잖아요. 네이마르 이런 거 써보잖아요. 완전 다릅니다 진짜로. 이게 그러면 제가 사실 키가 작은데 속도감이 없었기 때문에 흥민이 형을 판매하려고 놔뒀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흥민이 형을 그냥 써도 되지 않나? 근데 지금 저 우선 제가 지금 이게 일 바예요. 일 바라서 지금 빼기 좀 아깝잖아. 대신 한번 써보고 결정을 하려고 그러는데 우선은 좀 비슷한 애가 있어요. 키는 좀 다르긴 한데 조콜 친구가 이게 보시면은 슈퍼카가 가속이랑 질주속도 올라가잖아요. 근데 크랙도 가속이랑 질주속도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혹시 이 조콜을 써보고 조콜도 만약에 이 가속이 좀 붙는다 싶으면 솔직히 손흥민도 무조건 가속이 붙을 거 아니야. 스탯은 원래 항상 조콜은 스탯은 좋았어. 가속 질속도 봐봐요. 삼백팔십구에 삼백팔십칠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드리블 스탯 보여요? 여러분 이거 사백구야. 얘가 만약에 좋다 그러면 아마 얼토티 손흥민도 좋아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조콜 써보자. 어? 별로 얘는 빨라지는 걸 못 느끼겠는데? 민첩성이 안 올라가서 그런가? 이런 건 어차피 골이고. 아, 아니, 야, 패스가 원래 step over가 이렇게 나가거든? 개빠르잖아, 완전히. 완전 빠르단 말이야. 조콜은 왜 이렇게 저게 안 되냐? 아, 얘는 별로 안 빨라졌다. 어, 근데 라크가 빠르다. 어, 라, 이거 파울이다. 우선 라크하고 후속 동작은 빠르긴 하다. 그 직선적으로 나가는 속도가 엄청 빠르긴 하네. 라크? 야, 라크 빠르잖아, 여러분. 라크 개 빠르잖아. 다당! 이게 빠른 게 아니야. 다당 툭! 이게 빠른 거예요. 타당하고 사십오 도 각도로 꺾잖아? 그러면 봐봐, 예를 들어서 타당 툭! 봐봐, 이런 거. 이런 게 빠르다니까? 이거 차이가 있어요, 진짜 이게. 아, 이거를. 아, 이거. 스쿱. 크로스. 야! 야, 크로스 이거 뭐야? <laughs> 그거죠? 크로스 완전 그거 전문이죠? 그, 야, 진짜 빠른데? 난 비니시우스 같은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데, 써보려고 하고 데려온 건데 그런 느낌이 안 든다고 하면은 얼토티 흥민이 형도 솔직히 민첩성이 올라가는 건 없다 보니까 그냥 지금 딱 조, 조콜 느낌으로 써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야, 개빨라. 가속 붙는 거 봐. 이것 봐봐. 장신 step over 치는 거 같이 나가다니까 완전. 밑에 조콜. 까비. 전 여친이랑 재결합해봤자 똑같은 이유로 헤어지는 거 알죠 여러분? 근데 우선 조콜을 지금 한번 써본 거란 말이죠. 근데 아직 잘 모르겠는데? 엘더블유 뒀을 때 좋은 거일 수도 있잖아. 아, 아니야. 얘는 아니야. 확실히 얘는 라크나 스쿠만 써야 돼. 얘는 step over는 그대로인데? 비슷한데? 직선 치는 거 아닌 이상은?
스쿱. 와, 와, 스쿱은 진짜 빠르긴 하다. 근데 아, 스쿱 하나 기가 막힌데. 음, 음, 음. 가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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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근데 진짜 민첩성 안 올라가는 거 완전 크다. 아우, 야, 따라잡히는 거 봐. 씨. 이거 봐, 이런다니까, 조콜은. 어, 너는 언제 좋아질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이터널 업데이트 되면 백사십사 됐을 때 조콜은 양발이니까 버프 될 거 없으니까 민첩성 추가해주시면 안 될까요? 새로, 새로 출시하지 말고 크랙 이거 민첩성 올라가는 걸로 바꿔주세요. 조콜은 그냥 그대로 오른쪽으로 다시 좌천시키고요. 강퇴시키겠습니다. 얘는 졸라 안, 안, 존나 별로다 그냥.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 이거 한 번만 좀 해볼까? 흥민이 형이 옛날에 제가 진짜 처음 했었을 때 가족이 엄청 잘 살아가지고 제가 영입한 거였단 말이야. 흥민이 형 step over는 빨라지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얘도 딱히 그렇게 느낌 없는데? 그 느낌은 없어요, 여러분. 그 비니시우스의 느낌 없어. 그, 그, 아, 그, 그 느낌 없어. 민첩성 올라가는 게 엄청 크구나. 아, 이것 봐. 아니야, 죽잖아, 가속이. 지금 이 보이죠? 여기 죽는 게. 죽는다니까? 이러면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흥민이 형도, 야, 비니시우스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봐봐요. 보여요, 여러분? 속도? 속도감 보여? 속도감 보임, 여러분? 아예 다르다니까? 야, 아니, 이거 봐봐. 졸라 빠르다고. 아, 못 잡는다니까. 이게 아예 뭐, 저 푸열 칠진이에요, 여러분, 저거. 개 빠르다니까? 이거 그냥 진짜? 아, 개 빠르다니까, 진짜 미친. 야, 이거 개, 야, 졸라 빠르지 않아? 원래 안 이랬어요, 얘. 아니, 미쳤어, 그냥 속도가. <laughs> 다시 흥민이 형? 아, 근데 흥민이 형은 뭔가 그, 아, 뭔가 그, 아, 뭐, 아, 야, 얘, 어, 나이스. 아, 뭔가 그, 애매한 그게 있어. 우선 아키텍트가 짱이야. 내가 봤을 때 아키텍트가 지금 우선 일 장이야. 풀리식도 개빠르겠는데? 그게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한번 써볼까? 여러분? 제가 진짜 몸소 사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 네이마르도 한번 써보자. 어? 야, 얘도 느낌이 있는데 근데? 어, 야, 얘도 빠, 야, 얘도, 야, 얘도 드리블 지리긴 한다 근데. 어, 파울이다 이거. 우선은 스탯 차이 때문에 비닐신보다는 확실히 느린 게 보여. 근데 그래도 흥민이 형이랑 조콜보다 빠릅니다. 차이가 좀 있는 거 아닐까?
지금 라크랑 아키텍트, 라 뭐야, 라크랑 step over 같이 썼는데 안 죽죠? 아, 얘도 근데 이 불 빨라지긴 하는데 비니시만큼은 아니에요. 얘는 뭔 차이일까? 거의 가격이 백 배 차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 백 배 차이면 근데 이게 맞긴 해. 백 배 차이인데 비슷하면 안 되긴 하는데, 요렌테가 지금 여러분 어택 미드라서 질주 속도랑 민첩성 올라간단 말이죠?
개인기 팔백일.
이거 한번 바로 써볼게요 여러분. 아, 빠, 아 빠르긴 한데 드리블이 조금 긴 게 있네. 이게 좀 다르지. 그래서 공이 더 안 멀어지잖아. 이게 막 공 멀어지잖아. 공 멀어지는 게 드리블 스탯에 영향을 좀 미치거든요. 아마 이게 드리블 스탯이 살짝 다른 그 비니시 이런 데보다 이거 봐, 멀잖아 지금 애초에. 요렌테도 빠른데 그 제가 생각하는 느낌의 그런 빠름은 아니에요. 야 잠시만, 드리블 봤어요 방금? 잠시만, 앙리 졸라 빠른데? 지금? 앙리 좀 빠르다. 앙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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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당이 좋아하겠는데? 야 앙리 빠르네. 야 빠르다 앙리도. 야 이거 체감 왜 이렇게 좋아졌어 이거. 좋아져도 키 큰 애들의 그 한계는 있어. 오 앙리 가자. 원상동 탁탁 플립플랩 탁탁탁. 봐봐! 와 이거 계정 뭐냐 이거? 아비 맛은 있는데 졸라 맛있진 않다. 아니 저, 아니 진짜 느낌이 달라. 진짜 체감이 제일 많이 드는 건 룰렛 체감 진짜 많이 돼요. 레인보우는 원래 비슷했는데 비거리가 좀 더 늘어났고 플립플랩은 훨씬 빨라졌고요. 시전 속도가. 우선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러분.